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산사나이 김병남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칠일 부산경마 끝장내기 오신 걸 대단히 환영합니다. 자, 십이월을 맞이하는 자, 금요 부산경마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요즘 날씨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번 주 들어서 기온이 더 떨어지고 한파가 기승을 부린다고 그러니까요. 자, 가족 여러분들 더욱더 이럴 때일수록 뭐 건강에 더욱더 유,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자, 서울에서 시행되는 그랑프리 대상 경주가 있죠. 그래서 부산에서 아홉 마리 올라갔고 기수들도 거기에 편성해서 아홉 명이 올라갔는데, 자, 이번 주 뭐 올라간 기수들보다 남아있는 뭐 베테랑 기수들도 남아있고, 뭐 조인공 기수나 뭐 다실바, 조성건이 뭐 이렇게 해서 남아있는 모습이에요. 자, 유현명 기수와 김철우 기수는 기승 정지죠. 뭐 그런 빈자리들, 뭐 기수들의 빈자리, 입마업 부분, 그런 부분들도 제대로 뭐 따져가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금요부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흐름도 녹록치가 않습니다. 뭐 단출하게 떨어지는 그렇게 편성되어 있는 경주도 있지만 거기에 뭐 이렇게 기본마 간의 편성이 뭐 대부분이라 뭐 이변이 속출할 수 있는 자, 금요부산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을 잘 따져가면서 마필 상태, 마방의 승부 의지, 그리고 뭐 입마업 부분들도 잘, 잘 따져가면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자, 금요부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좀 조심스럽게 좀 세밀하게 저 배팅장을 짜면서 자, 승산이 있는 자, 금요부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깔끔한 적중으로 시원한 승부 가능한 자, 승부처 예고해 드리면요. 자, 삼 경주가 강 승부처고요. 자, 오 경주가 A급 승부처, 여기에 팔 경주가 메인 승부처입니다. 그리고 십 경주 막판 끝장 승부처까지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노림수 역할을 할 수 있는 마필을 추천했고, 그 와중에 뭐 인기마, 가도 안 되는 인기마, 뭐 덜덜한 인기마 제대로 한번 걷어, 걷어내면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승부처가 만들어집니다. 자, 삼 경주, 오 경주, 팔 경주, 십 경주 자, 좋은 결과 낼 수 있으니까요. 자, 부산사나이 김영남과 자, 함께 해주시고요. 자, 나머지 경주들 자, 가족 여러분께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자, 입상권 마필들 추천해드리면서 자, 부산 일 경주부터 자, 본격적으로 슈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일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이세마 열두 마리 풀 접전입니다. 자, 이번 경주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이, 자, 이번 경주는 시네마 잠재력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마필들이 대거 출전을 했습니다. 자, 눈여겨볼 수 있는 들이 좀 많은데, 안쪽에 있는 삼 번 서북핵 같은 경우는 이병주 능력이 들이댈 수 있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될 것 같아요. 데뷔 전에 천삼백 거리를 하더라도 뭐 상위군 마필, 예산 삼 군 클론매직, 국산 이 군 백두전기, 자, 이는 상위군 마필들과 동반을 시켰는데 굉장히 탄력감이 좋습니다. 잘 따라가고, 거기다가 뭐 이번 경주 비교적 인기 입점에다가 앞선 공략도 가능하고, 자, 이번 경주 기본 순발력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삼 번 서부캣, 자, 이번 경주는 어느 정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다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 십구 점 마필 오 번 로샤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뭐 주행 검사 시 여유 있는 모습 보여줬죠. 자, 이 마필이 데뷔 전에는 좀 센 패스에 데뷔 전 좀 대상 경주 뛰었었는데 좀 쉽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번 주 뭐 좀 공백은 있지만 준비가 그냥 안에서부터 준비가 돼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뭐 충분히 해볼 만한 녀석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마필이 되겠고요. 자, 여기다가 뭐 구 번 메이저 파워, 뭐 육 번 보니나라, 자, 이런 마필들도 안 되는 마필들이 아니에요. 충분히 뭐 싹수가 있고 발심새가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한발 내미 소질은 충분히 가지고 있는 마필들인데, 십 번 록 초이스라는 마필. 자, 이 마필 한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마필은 데뷔 전에 천삼백 거리 어느 정도 뭐 거리 적응력을 보였던 마필이고, 구산사군 새누리 최강이라는 마필. 자, 이 마필과 동반시키는데 굉장히 탄력감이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뭐 새벽 조기시 보여준 걸음이면 인기는 다소 밀려있지만 한발림의 소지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 거리 뭐 경험도 있고, 자, 십 번 촉, 록 초이스까지. 자, 이번 경주 병남이 세게 볼 수 있는 마필 삼 번 서부캣의 오 번 로시아, 그리고 십 번 록 체이 초이스, 그리고 뭐 구 번이나 육 번, 자, 이런 마필들은 현장 체크를 좀 하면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자, 부산 일 경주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이 경주 천삼백 미터 부산 육군 별정경주. 자, 연료 고픈 열한 마리가 접전 구도입니다. 자, 이번 경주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 이 번 폭스 컬러링에다가 팔 번 인터셉터. 자, 이 두 마리가 이번 경주는 인기를 많이 형성할 것 같아요. 자, 안쪽에 있는 폭스 컬러링. 자, 뭐 인게이트 이 점이다 앞선 공략 가능하고 체시대기서 완전 교체를 했죠. 뭐 최근에 조금씩 조금씩 걸음에 점차적으로 홀스분스를 보이고 있는 마필인데다가 외산사군 뭐 아임유 호프라는 마필. 자, 이 마필과 동반시도 굉장히 탄력감 좋은 모습 보여줬고, 뭐 길게 놔주면서 잘 따라가면서 그런 전력 보강 차원이 굉장히 느껴졌던 마필입니다. 자, 이 번 폭스 컬러링 이번 경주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이 되겠고요. 팔 번 인터셉터도 상태가 이상 없기 때문에 이 마필도 이제 편성이 어느 정도 호기를 만난 모습이죠. 자, 이번 경주 뭐 연속 다시박이서 기승하면서, 자, 이 마필과 인마웃 부분은 굉장히 뭐 여지가 없을 것 같고, 이 퍼센트 좀 부족한 모습이었지만, 자, 이번 경주 편성의 호기에다가 뭐 상태가 이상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자, 팔 번 인터셉터. 자, 여기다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이 칠 번 빅블레이즈나, 자, 오 번 무적 스피드. 자, 이런 마필들이 빈틈 공략을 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새벽 조이시 보여준 것도 되고 준비가 정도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 이 번 폭스 컬러링의 팔 번 인터셉터. 자, 두 마리 인기마 중에 이 빈틈을 노릴 수 있는, 자, 오 번 무적 스피드나 칠 번 빅블레이즈. 자, 이 두 마리가 도전 세렉이다. 자, 두 마리 챙겨가시면서 좋은 결과로 이끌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삼 경주 국산 오 분 핸디캡 열여섯 레이스 열두 마리 풀게이트 접전입니다. 자, 이번 경주 전반부 빠르게 잡고 배팅 자금을 빠르게 잡고 후모를 도모를 하자 할 수 있는 자, 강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삼 경주 강승부처 열두 마리 중에 자, 해볼 만한 녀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새벽 조격시 보여준 걸음 마방승부 의지, 그 이번 경주 이만큼의 뭐 마필 상태 올라와 있는 모습, 조교 완성도까지 제대로 한번 따져가면서 압축이 가능하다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 경주 강하게 한번 붙어볼 수 있는 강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안쪽에 있는 일 번 럭키 아델, 여기다가 칠 번 스파클, 스파클 같은 경우는 뭐 사 세 거세마, 사 세에 데뷔를 치렀던 마필이죠. 직전 경주 뭐 우승 차지하는 이번 경주 승급전 차, 뭐 나서는 마필인데 충분히 해볼 만한 녀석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안쪽에 있는 일 번 럭키 아델도 앞장 승부 가능하고, 자, 이 두 마리가 이번 경주 인기를 많이 형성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두 마리 중에 제대로 한번 걷어낼 마필이 있고요. 자, 이 두 한 마리를 가져가는데 머리 세울 마필은 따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을 게 제대로 나온다라고 볼 수 있는 경주가 되고요. 자, 여기다가 인기는 다소 밀려있지만 노림수 역할을 할 수 있는 복병 역할을 할 수 있는 마필까지 안고 갈 수 있는 소지가 충분하게 다분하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강하게 때려볼 수 있는 경주가 만들어집니다. 자, 부산 삼 경주 강승부처. 자, 인기마 중에 제대로 한번 부러뜨리고 뭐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마필을 축 세워서 뭐 복병 역할까지 할 수 있는 마필을 엮은다면 중배당 이상까지 고배당까지도 노릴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만들어집니다. 자, 새벽 조이시 보여준 걸음, 마방 승부 의지, 마필 상태까지 제대로 한번 깨틀고 시원한 승부, 압축까지 제대로 할 수 있는 경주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부산 삼 경주 먹을 게 있는 경주가 만들어집니다. 부산 삼 경주 강승부처 좋은 결과로 이끌 수 있는 부산 삼 경주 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산 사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 경주 단출한 여덟 마리 접전 구도. 자, 이번 경주 뭐 믿고 싶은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걸음이면 그마, 그다지 확 들어오는 마필들은 없는데 그나마 팔 번 레이싱 갤로퍼 뭐 일억짜리 고가 마필, 자, 이번 경주 충분히 편성의 호기를 만났다 그리고 보여주는 마필인 것 같아요. 자, 이 마필이 뭐 국산 이군 메이저 알파, 자, 이 마필과 동반시킨데 굉장히 좋은 탄력감 보여줬고 직전 경주 천삼백 거리 어느 정도 적응력 보여준 모습인데다가 자, 이 마필이 뭐 고가의 마필인데 그만큼 능력치를 들이댈 수 있었던 능력은 보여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편성에다가 이번 경주 준비 과정이 그만큼 돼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팔 번 내신 갤로퍼는 자, 이번 경주 한자리 도전이 충분히 가능하다. 첫 입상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지는 마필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다가 육 번 골드의 인연이라는 마필. 자, 이 마필 직전 경주 삼 개월 공백을 가지고 출전했다가 뭐 좋은 결과 만들지 못했지만 이번 경주 정상죽이 돌아왔고 마필 상태, 거기다 마방 승부 의지가 많이 깔려있는 모습입니다. 자, 육 번 골드의 인연, 자, 이번 경주 뭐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삼 번 최강 스텔스라는 마필. 자, 이 마필 외산이고 나가신다는 마필과 동반을 시키면서 굉장히 걸음 늘리고 컨디션도 이빠이 올리는 모습이고, 다시바 기술 안장 교체했고, 자, 이번 경주 승부 의지는 어느 정도 내비칠 수 있는 마필이 된다. 그렇게 볼 수 있는 마필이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편성의 호기를 만나 팔 번 레이싱 갤로퍼의 정상주기 돌아온 자, 육 번 골드의 인연, 물론 훈련 상태 좋아 보이는 자, 삼 번 최강 스텔스까지 자, 안고 가시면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오 경주 천육백 미터 부산 육군 별정 경주 단초란 아홉 마리 접전 구도입니다. 자, 이번 경주 A급 승부처 제대로 한번 먹을 게 있는 경주 만들 수 있다 보여주기 때문에 강하게 붙어볼 수 있는 A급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아홉 마리 중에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 자, 팔 번 부경댄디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그렇게 싹 눈에 확 들어오는 마필은 아니죠. 늦바퀴도 있고 이번 경주 부중도 높고, 하지만 뭐 새벽 지시 보여준 걸로 한 자리 도전은 충분히 가능하겠다. 이번 경주 편성의 호기도 만났다. 그렇게 보여주는 마필은 맞습니다. 하지만 자, 이 마필을 뒤로 하고 새벽 조교시 보여준 걸음이면 이번 경주 쌍승신까지 한번 머리 세워놓고 제대로 한번 때릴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만들어지겠다 보여주기 때문에 환수가 제대로 이끌 수 있는 그런 경주 만들어 드리도록 할 겁니다. 믿음을 줄 수 있는 중심이 세워져 있고요. 거기다가 압축도 제대로 할 수 있는 경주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뭐 때릴 타임에 준비 과정에 마방 승부 의지까지 제대로 한번 곁들여지는 마필들로 조합하면서 좋은 결과로 이끌어드릴 수 있는 자, 부산 오 경주가 됩니다. 단출한 아홉 마리 출전이라 자, 뭐 먹을 게 있겠냐 하겠지만 제대로 한번 때려볼 수 있는 마필이 출전을 했고, 인기는 다소 밀려있지만 제 역할을, 제 본분을 다 할 수 있는 때릴 타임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마필이 출전을 했습니다. 자, 먹을 게 있는 환수가 제대로 이끌어질 수 있는 자, 부산 오 경주, 자, 부산사나이 김연남과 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육 경주 천삼백 미터 부산 오 분 핸디캡 열여섯 분에서 열한 마리 접전 구도. 자, 이번 경주는 사 번 아마존 여걸, 뭐 승급전에 천삼백 거리 십구 점 하방의 마필이죠. 자, 이 마필 직전 경주 좋은 거를 만들어냈었고, 자, 이 마필이 준비가 좀 더 이상이 없습니다. 충분히 천삼백 거리 소화 능력이 된다. 발씀새도 좋고, 거기다가 뭐 국산 일고 렉톤 블레이드, 자, 이 마필과 동반을 시키면서 굉장히 걸음도 늘리고 탄력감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이번 경주 해볼만하다라고 볼 수 있는 마필이 사 번 아마존 역을 자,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되겠고요. 자, 여기다 도전세로 오른 오 번 유로 공주라는 마필. 자, 근성과 끈기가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자, 이 마필 국산 오 번 리얼 히로라는 마필. 자, 이 마필과 동반시키는데 굉장히 여유 있는 탄력감 보여줬고 마방 승부의지가 어느 정도 많이 깔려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마필 준비 과정이 그만큼 돼 있기 때문에 자, 오 번 유로 공주도 자, 이번 경주는 한자리 도전이 가능하다. 그리고 보여준 마필. 자, 여기다가 인기는 다소 밀려있는 십일 번 승리스타라는 마필 공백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자, 이 마필은 뭐 현장에서 뭐 체중 체크라든가 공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보습을 해야겠죠. 하지만 준비 과정이 이상 없어 보인다. 새벽 조시 보여준 걸음이면 충분히 한자리 도전은 가능하다. 들이댈 수 있다. 인기마의 빈틈을 한번 노릴 수 있다. 그렇게 보여주는 마필이 될 것 같아요. 다시 박기수의 이번 경주 승부의지 낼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삼 번 로얄 클럽. 자, 이 마필도 국산 사공 케이프 매직이라는 마필가 동반을 시키면서 굉장히 탄력감 올리는 모습이었는데 뭐 강약 조절한 훈련 패턴으로 굉장히 집중도 끌어올리는 모습이고, 자, 이 마필이 최근에 기복을 좀 보이고 있지만 자, 이 정도 편성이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 이번 경주 육 번 걸크리시나 구 번 블루댄서, 이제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많이 형, 뭐 끌, 끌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병남이는 이번 경주 인기만 편성하기보다는 새벽 조교시에 걸음 변화를 느꼈던 마필들, 뭐 오 번이나 십일 번, 삼 번, 그리고 사 번 아마존 역을 인정하시고 이렇게 챙겨가시면서 자, 사 번 여기다 오 번, 십일 번, 삼 번까지 딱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칠 경주 천삼백 미터 혼합 사 군 핸디캡 윌리어 프레스 열 마리 적정 구 도. 자, 이번 경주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들이 자, 사 번 스트롱 에지우드, 칠 번 느레랑, 자, 이런 마필들. 안쪽에 있는 일 번 무패 찰리. 자, 이 마필도 인기를 많이 형성할 것 같아요. 뭐 앞상 공략 가능하고 천삼백 거리라 하지만 충분히 뭐 해볼 만한 녀석이다. 그렇게 보여질 겁니다. 하지만 병남이 이번 경주 좀 세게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 뭐 앞선 공략 가능하고 충분히 능력치 들이댈 수 있는 마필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다른 마필들의 전력 차원도 굉장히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자, 구 번 월드 파워라는 마필. 자, 이번 경주 데뷔전 치르는 마필이죠. 김영준 기수라해서 믿어 못 믿을 할 수는 있지만 자, 이 마필이 새벽 조시 보여준 걸음, 훈련을 거듭할수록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외산이고 뉴욕 망치라는 마필과 동반시켰는데 탄력가 밀리지 않을 정도로 근성도 있는 모습이고, 자, 이번 경주 구 번 월드파워 즉시 전력감이 되지 않냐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뭐 한자리 도전은 가능한 마수 좀 눈여겨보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다가 삼 번 영광 빅토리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직전 뭐 주행검사에서 여유 있는 걸음 보여줬고 준비관이 이상 없는 모습입니다. 공백은 다수 있지만 충분히 뭐 좋은 걸음 만들어낼 수 있는 소지는 가지고 있다 보여지는 마필입니다. 자, 이번 경주 뭐 일 번 무패 찰리, 칠 번 느레랑, 사 번 스트롱 에지우드. 자, 이 세 마리가 인기를 뭐 나눠 가질 것 같아요. 하지만 구 번 월드파워, 그리고 삼 번 영광 빅토리. 자, 두 마리 좀 눈여겨보시면서 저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팔 경주 천이백 미터 부산 사 번 핸디캡 헬리오프레스 열두 마리 접전 구도. 자, 이번 경주 혼전입니다. 배당판 자체가 떠 있을 수 있는 그런 혼전이기 때문에 제대로 한번 시원한 승부로 깔끔한 적중을 이끌어 드리면서 제대로 한번 좋은 결과로 보답을 하자, 그런 차원에서 준비한 메인 승부처입니다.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처 제대로 한번 붙어볼 수 있기 때문에 시원한 승부, 깔끔한 적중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 경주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이 칠 번 위닝 어게인의 오 번 영천스타. 자, 이런 마필들이 이번 경주 많이 뭐 인기를 형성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안쪽에 뭐 앞선 공략 가능한 일 번 탐나하늘, 그리고 뭐 십구 조 마필 이 번 스팟도 뭐 인기를 어느 정도 가져갈 거고. 자, 이번 경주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들이 많습니다. 거기다 해볼 만한 녀석들도 많고 고만고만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전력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배당판 자체도 떠있을 부분이고 충분하지만 인기마 중에 제대로 한번 가도 안 된다는 인기마 걷어낼 겁니다. 충분한 명확한 내용으로 걷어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내용으로 붙어볼 수 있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마빵 승부 의지에다가 거기다가 조교 완성도 전개까지 제대로 한번 이끌 수 있는 마필이 있고요. 인기는 다소 밀려있지만 새벽 조교시 보여준 조교 완성도면 자, 이번 경주는 제대로 한번 해볼 수 있다 보여지기 때문에 강하게 붙어볼 수 있는 중배당 이상까지 강하게 한번 노릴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됩니다. 배팅의 강도를 강하게 노릴 수 있는 자, 부산 팔 경주 메인 승부처 깔끔한 적중으로 자, 배당과 적중 거기에다가 제대로 될 수 있는 기쁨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자, 부산 팔 경주 자, 부산사나이 김연남과 자, 함께 하시면서 좋은 결과로 뭐 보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부산 구경주 천이백 미터 혼합 삼 군 핸디캡 헬리오프레스 열두 마리 풀 접전입니다. 자, 이번 경주도 뭐 혼전도가 높-, 높아 보입니다. 고만고만한 사이즈, 전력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다분하게 뭐 강하게 붙어볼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열두 마리 중에 뭐 해볼 만한 녀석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새벽 조교시에 좋았던 걸음 보여준 마필, 그런 마필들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코리안 포스. 자, 이 마필 이번 경주 인기를 많이 형성할 것 같아요. 부중은 다소 높지만 뭐 여전히 상태감 좋고 새벽 조교시 보여준 걸음이면 충분히 안고 가야 된다. 그렇게 보여준 마필이 될 것 같고, 애가 있는 십일 번 막강볼트라는 마필. 자, 이 마필은 좀 인기 좀 밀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외적인 활기, 거기다가 뭐 국산 사 번 영천스타, 좀 하이 등급 마필이지만 굉장히 탄력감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뒷다리 노준 탄력감에 목숨이 좋아지면서 보여줄 걸음 더 나온다. 직전보다는 기록 다충도 가능하다. 그렇게 보여주는 마필이 될 것 같아요. 십일 번 막강볼트.
여기다가 안쪽에 있는 삼 번 유로파라는 마필, 뭐 이십일 조 마방에 두 마리 꺼내드렸죠. 일 번 황금거탑. 자, 두 마리 다 상태감이 좋습니다. 자, 삼 번 유로파 같은 경우는 자, 이번 경주는 흐름이 전개가 제대로 먹고 나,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보여주는 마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직전보다 우승환호나 직전에 코탄도로 자, 두 마리 굉장히 앞선이 빠르게 움직이는 마필들, 자, 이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마필들이 이번 경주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로파가 자, 이번 경주 최적 전개가 가능하지 않냐. 내선, 내선 최적 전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충분히 뭐 직전보다 좋은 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소지가 있다. 새벽 조기시 보여준 탄력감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었기 때문에 거기다 마방에서도 굉장히 승부 의지를 내비치면서 준비를 많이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삼 번 유로파 문중원 기수라 믿어 못 믿어 할 수 있겠지만 충분히 이번 경주는 해볼 만하다. 여기다가 일 번 황금거탑도 상태감이 올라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최근에 보여준 거는 미흡했지만 해볼 만하다 보여주는 마필입니다. 뭐 공백이 있는 이 번 두바이 특급도 이번 경주는 인기를 형성할 것 같고, 하지만 새벽 조기시 보여준 걸음, 자, 오 번 코리안 포스, 삼 번 유로파, 자, 여기다가 애각에 있는 인기 밀려있는 십일 번 막강볼트, 자, 이런 마필들 챙겨가시면서 좋은 결과로 자, 이끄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십 경주 이천 미터 일 급 핸디캡 일 퍼센트 단촐한 아홉 마리 접전 구도입니다. 자, 이번 경주 금요 막판 끝장 승부처입니다. 좋은 결과를 이끌면서 제대로 한번 때려보자 볼 수 있는 경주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 삼 세마 세 마리가 굉장히 뭐 인기를 끌 거예요. 왜냐하면 육 번 월드선, 일 번 백문백답, 칠 번 파샤. 자, 이런 마필들이 최근에 보여준 거는 호전세가 굉장히 좋죠. 직전 경주 백문백답 같은 경우는 뭐 승급전에 선행 나가서 좀 뒷심이 무너지고 말았는데 뭐 어쩔 수 없이 선행을 나간 모습이었어요. 앞에, 앞에 나가는 마필이 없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 칠 번 파샤가 굉장히 이 마필 같은 경우는 모래 민감하기 때문에 앞에 나가야만 더 뛰는 마필이죠. 충분히 뭐 칠 번 파샤가 앞에 나가고 일 번 백분, 백문백답이 따라가나, 아니면 일 번, 일 번 백문백답이 다시 한번 선행 나가고 자, 칠 번 파샤가 뒤따라가나 어떤 부분이 이루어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충분히 이번 경주 일 번 백문백답과 칠 번 파샤, 여기다 육 번 월드선, 자, 이런 마필들이 느느시 들이댈 수 있는 경주는 맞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한번 때려볼 수 있는 승부 타입이다 보여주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준비 과정 제대로 돼 있는 마필, 그 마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일 번, 육 번, 칠 번보다 이번 경주 승부 의지로 준비 과정으로 마필 상태로 시원하게 한번 붙어볼 수 있는 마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마필을 머리 세워서 제대로 한번 때려볼 수 있는 경주 만들어지고요. 자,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마필로 조합을 해서 시원한 승부, 깔끔한 적중 가는 경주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 뭐 가도 안 되는 인기마 좀 걷어낼 수도 있습니다. 현장에서 상태감이 떨어지고 어느 정도의 뭐 느낌이 확 들어있는 마필이 준비되면 그 마필을 놓고 제대로 한번 붙어볼 수 있는 자, 부산 십 경주 막판 끝장 승부처 시원한 승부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부산 십 경주, 자, 부산사나이 김병남과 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부산사나이 김병남이 준비한 금요 부산이었습니다. 자, 열 개 경주 중에 제대로 한번 붙어볼 수 있는 승부처가 있고요. 뭐 일반 경주 같은 경우도 뭐 좀 이렇게 조심스럽게 붙어볼 수 있는 경주들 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할 수 있는 승부처, 자, 삼 경주, 오 경주, 팔 경주, 십 경주, 뭐 철저히 깔끔한 적중, 시원한 승부 가능한 경주들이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자, 부산사나이 김영남과 자, 함께 해주시고요. 자, 일요 부산 방송도 더욱 알찬 내용을 가지고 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부산사나이 김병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